자, 안녕하십니까, 리딥입니다. 오늘 할 것은 예, 발로란트에 가시면은 이렇게 스프레이가 있습니다. 예, 스프레이에 들어가서 이게 또 스프레이가 종류가 엄청 많아요. 뭐, 뭐 이렇게 이렇게 춤추고 아주 귀엽습니다. 예, 뭐 이런 거 아무튼 되게 많아요. 그 중에서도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특별한 게 무엇이냐, 바로 이겁니다. 무기 선택 스프레이. 이게 무슨 스프레이냐? 이거를 끼게 되면은 스프레이를 뿌리는 순간 이 무기 중에서 랜덤하게 딱 하나가 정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매 시간에 이 스프레이 딱 뿌려서 나오는 무기로 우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재밌겠죠? 이거는 그냥 내가 봤을 때는 유튜버들 하라고 만... 자, 일단은 요원은 제가 가장 자신 있는 에, 리루? 리루가 이제 또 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 라운드니까 구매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게 주, 보조 무기가 나올 때까지 할게요. 아, 꽝. 아, 고스트, 오케이. 야, 고스트 좋습니다. 신속이어서 비싼 것도 빠르게 구매할 수 있다는 점.
여기까지.
아, 아깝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음, 좋다. 다음 무기. 제발, 제발, 제발. 아, 프렌치. 네, 이라. 어, 여송. 화이팅, 화이팅. 보여줘야겠는데요? 아울러가 있습니다. 나는 갑바를 샀다는 점. 아, 뭐야. 아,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 아, 좀 이번에는 좋은 무기가 나오길 기대해봅니다. 과연, 과연, 과연. 아, 팬텀! 야, 좋다. 아, 근데 팬텀도 어려워. 제가 팬텀 말고 밴달만 쓰거든요.
힐. 힐 좀.
어, 어,
한 명
사주고. 아, 좋아. 나이스. 자, 다음 총. 어, 오퍼? 또 이게 리퍼레이터를 보여줘야 되는 부분이죠. 이거는 제가 맞도록 하죠. 요이키 텐카이. 아, 노컨. 하나, 둘. 어. 아! 퍼라서 아쉬웠다. 남들 저기 다 모여있는데 나 혼자 구석에서 이러고 있는 게. 어, 오케이, 고스트. 리딥은 고스트입니다. 어, 이거 뭐야, 이거. 더러운 소리가 났죠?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나이스. 아, 이게 리딥이지. 어, 불독? 제가 불독 꿀팁 알려드릴게요. 밴달처럼 쓰면 됩니다. 그냥 밴달보다 브레이킹 좀만 더 잘하면 됨. 낚였지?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요이키 텐카이. 이거는 에임 싸움으로 이길 수밖에 없어요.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야하! 이게 리딥입니다. 불독으로도 캐리를 하는 김대문님이 불멸까지 가시는 첫 판은 가볍게 승리해버렸습니다.
다 죽는 거 아니야? 나갔는데?
아이소 바로 갈게요. 자, 바로 권총 라운드.
아, 클래식! 오케이. 어, 클래식으로도 전 다 잡을 수 있어요. 집중해주고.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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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아, 딸피, 딸피. 아, 가려주고 전진. 무라사키. 잡아주고. 무라사키. 스파이크 먹어야 돼. 빵이야. 아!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스펙터 확인했어? 근데 스킬이 안 되네, 스펙터 사서. 좀 많다. 잡아주고. 잡아주고. 아, 나이스. 아, 영역전개가 준비됐습니다. 겠습니다. 영역전개니까 제발 밴달 팬텀? 밴달 팬텀? 버키. 아, 영역전개. 아, 버키. 아.
내 땅에선 내 법대로.
바로 요이키텐카이! 그냥 바로 돌격. 아! 다음 총. 야, 칼이 나와? 야, 칼도 나와? 어? 야, 칼은 lurking을 좀 제가 몰래 이 터널로 가야겠다. 더블 도어 두 명. 오, 씨! 오, 씨발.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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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도망가! 아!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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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빨리 찍기. 무라사키. 아! 아쉽네. 아, 이게 야, 칼도 나오는구나. 아, 근데 칼은 진짜 상상도 못했다.